자, 안녕하세요. 쑥이의 방구석 라인댄스가 아니고 <laughs> 쑥이의 바깥 외출입니다. 처음으로 바깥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라인댄스 말고요. 제가 이렇게 중무장을 하고 이렇게 모습을 보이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약간 흔들림이 있죠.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셀카봉도 안 갖고 오고 그냥 지나가다 우연히 이렇게 찍게 돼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자, 제가 사는 곳에 좀 지나가다 보면 큰 하천이 있거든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잠시. 자, 보이세요? 하늘도 푸르고, 근데 강물은, 아니, 하천은 흐려요. 잘 나오나 모르겠네. 저기 저쪽 강 너머에 제가 사는 아파트도 보이고 다른 아파트들도 보이고, 여기가 경기도하고 충청북도 경계선이에요. 딱 다리 하나 건너면 경기도, 그 다음에 다리 하나 건너면 충청북도. 그러니까 이쪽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방향이 경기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는 방향이 충청도, 충청북도. <laughs> 두 지역의 경계선, 제가 경계선을 사는데 저희 집 아파트는 저기 보이는 저 푸른 하늘 구름에 있는 그 밑으로 보이는 산도 있고 보이는 그곳이 저희 아파트가 있어요. 그 중에 한 곳이 저희 아파트예요. <laughs> 근데 이렇게 흐리멍텅한, 되게 흐린 날씨, 물이 굉장히 흐린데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앉아서, 여기는 주로 낚시들 많이 하시긴 하셔. 근데 잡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냥 낚시를 하시는 것 같아요. 세월을 낚는 듯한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냥 잡아서 또 놓아주고 잡아서 놓아주고 이런 게 많아요. 여기서도 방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잡아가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이게 도로가라 좀 시끄럽죠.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제가 지금 마스크에 모자에 저 보시면 이렇게 팔토시에 이렇게 다 했어요. 이렇게 팔토시까지. 이렇게. 그래서 제가 잠깐 이제 외출을 나왔는데 중무장을 하고 나와야 돼요. 마스크 안 쓰면 또 벌금도 물고 해서 또 안 쓰면은 안 되잖아요, 요즘. 그래서 지금 도로가 옆이라 되게 시끄럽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아는 지인분이 미용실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지인분인데 이분한테 이제 제가 제 생일이 <laughs> 이제 사실은 내일이 제 생일인데 그분이 저한테 떡을 보내주셨어요. 생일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떡을 혼자 먹긴 너무 양이 많아서 저희 엄마네 집도 갖다 드리고 이제 아는 지인 언니분한테도 좀 갖다 드리려고 운동 겸 지금 걸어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집에서 여기까지 그냥 천천히 걸어가면 30분 걸리는 거리예요. 걸어가면 천천히. 빠른 걸음을 하면 20분? 천천히 저처럼 천천히 걸어가면은 30분. 예, 그래서 운동도 할 겸 해서 저 이제 체육관도 다 문 닫았잖아요. 이제 전국 다 이제 서울만 그랬었는데 어제부로 전국 다 셔터아웃이 됐어요. 그래갖고 문을 다 닫게 돼서 저도 이제 운동을 못 가요. 그래서 운동 겸 해서 이렇게 나와봤어요. 근데 굉장히 뜨거워요. 지금 모자 쓰는 것도 익숙치가 않은데 모자 쓰니까 되게 덥기도 하고 답답하고 힘들어요. 마스크 쓰는 것 자체도 숨쉬기도 힘들고 날씨도 굉장히 덥고 습하고, 더운 건 둘째치고 습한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제 방에 자그마한 제습기를 하나 두는데요. 평상시에는 물이 한 반통도 안 차는데 요즘에는 한 3분의 2통이 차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습기가 굉장히 많아요. 차 소리 때문에 조금 조용해졌나요? 여기가 <laughs> 여기가 이천 장원 시내거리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없어요. 여기가 시내라고 하는 곳이에요. 시내인데 평소에 같으면 여기가 사람이 굉장히 많은 곳이거든요. 그래도 지금 이 시간에, 그리고 뭐 학생이나 젊으신 분들이 여기 굉장히 많이 나와요. 여기는 갈 데가 이렇게 없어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곳인데, 지금 가끔 집에 가시느라고 왔다 갔다 하신 분들, 저기 멀리 앞에 좀 몇 사람 가는 거, 그리고 그분들밖에 안 보여요. 굉장히 사람이 없죠. 좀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면서 방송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죠. 방송이 아니라. 네, 거의 이제 지인분의 미용실도 다 와가고 있어요. 이분은 굉장히 미용업을 굉장히 오래 하셨는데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성격도 털털하시고 뒤끝도 없으시고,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저는 막 사람을 이렇게 사람 속마음을 숨기거나 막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렇게 막 내숭 떨고 막 자기를 꼭꼭 싸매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런 사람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분은 엄청 활달하게 앞에 살 말 다 하고 뒤에서는 끝! 절대 남의 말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성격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분을 알게 됐는데, 운동하면서 자, 이분 미용실에 거의 다 와갔는데 찻길 깔아서 굉장히 시끄러워요. <laughs> 잠깐만요. 자, 우리가 지나가야 되는데 차가 너무 많이 와. 계속 오고 있어요. 건너가야 되겠어요. 제가 좋아하는 뚜레쥬르 빵집 앞으로도 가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뚜레쥬르 빵집. 옛날에 우리 딸내미 여기서도 <laughs> 알바 한 3개월 했었어요. 굉장히 평가가 좋았던 빵집이에요. 드시면 속도 안 아프고 굉장히 좋아요. 빵집마다 다 뭐 뚜레쥬르나 파리바게뜨 뭐 이런 체인점이 있는 그런 빵집들도 있는데 그 집마다 다 이렇게 다 틀리더라고요. 밀가루를 틀리게 쓰는 건지 뭐 하시는 방식이 틀린지. 좋은 노래도 나오고 있어요. 화장품 가게 지나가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오고 있고요. 한복집을 지나서 이제 다 왔는데요.
여기가 도로가 시내 한복판이라 여기 보면 자, 롯데리아도 보이고요. 저 앞에 보면 파리바게뜨도 보고 시내죠. 저 여기 좀 가운데로 오니까 여기 이렇게 사람들도 보이네요. 자, 여기 이제 미용실 왔어요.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계단이 이렇게 좁아요. 여기 올라가면 헥헥거리면서 가요. 이제 올라가면 제 이름 부르면서 반길 거예요, 아마. 자, 이름 부르지 말아요. 이름 부르면 안 돼요. 저 영상 중이에요. 이름 부르지 마요. <laughs> 자, 여기가 잘 아시는 지인분 하시고, 여기 보면 굉장히 귀여운 강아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 짜잔, 여보세요. 방울아, 여보세요. 방울아. 어머나, 나를 알아보고 간만에 왔는데도 이렇게 좋아요. 방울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배 좀 봐, 배 좀 봐, 배 좀 봐. 이렇게 좋아요. 저만 오면 이렇게 배를 내밀고 이렇게 좋아해요. 언니 이게 한 3개월 됐죠? 방울이 3개월 됐죠?
3개월.
방울이 여기 3개월 됐는데, 어머, 몇 번 안 봤는데도 저를 기억을 해요. 엄청 좋아해서. 너무 귀엽죠? 애기 왔다고 반겨요. 저를 지금 막 물고 빨고 난리가 아니에요. 자, 방울아, 잘 있었어? 아이고, 잘 있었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좋아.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장갑에 손에 뭘 꼈냐고 이렇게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 방울이가. 응. 아줌마, 손에 뭘 끼셨어요? 이렇게 하면서 물고 뜯고 지금 한참 이거리 하는 중인지 간지러운가 봐요. 자꾸 물어요. 방울아, 아기 이뻐라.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 여기만 오면 볼 수 있어요. 집에는 절대 없어요. 우리 집 강아지. 우리 집에 강아지가 없어서 여기 오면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미용실에도 이렇게 사람이 다 없고 이제 여기 이렇게 미용실이에요. 아담하죠. 여기서는 직접 원장님이 아는 언니 지인분이 원장님이신데 직접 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담하고 본인 건물이시고 여기서 굉장히 괜찮아요. 평판도 좋으신 분이고 지금 남자분 어떤 분이 머리 하고 계시는데, 자, 방울이 일로 와봐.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좋아. 우리 방울이 좀 보자. 아, 방울이 보자. 아, 방울이, 아구 좋아. 응. 자, 오늘도 이렇게 제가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중무장하고 다 하고 왔어요. 그래서 조금 많이 더운데, 아이 간지러워. 아이고 간지러워. 아이고 간지러워. 뭔 모자냐 마스크냐 하면서 얘가 냄새를 맡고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더위 좀 조심하시고, 조금 지금 현실이 이래서 조금 안타깝긴 한데, 많이들 조심하시고 나가실 때 이렇게 <laughs> 저처럼 중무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이렇게 마스크도 하시고, 원래는 외출도 자제하라는데 잠깐 이제 지인분 주고 올 거니까 저도 여기서 한 5분이나 10분 정도 휴식하다가 또 갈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다음번에는 재밌는 라인 댄스, 신나는 라인 댄스로 또 볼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 감사해요.